연어파이 만들기. 연어에 소금을 뿌려줍니다. 냉장고에서 한 시간 정도 둡니다. 냉동실에 두었던 파트 페이테는 한 시간 전에 꺼내둡니다. 바트에 담아 냉장고에서 휴지시킵니다. 관자를 푸드 프로세서에서 갈아줍니다. 갈아준 관자를 볼에 옮겨 담습니다. 관자에 소금을 넣어줍니다. 달걀 흰자도 넣어줍니다. 백후추도 넣어줍니다. 얼음물이 담긴 볼 위에 관자가 담긴 볼을 올려놓고 생크림을 넣어줍니다. 생크림은 삼에서 사 회 정도 나눠 넣는 게 좋습니다. 냉장고에 보관합니다. 한 시간 뒤에 종이타월로 염지해 두었던 연어의 물기를 제거합니다. 생선은 굽기 전에 소금을 뿌려 한 시간 정도 재워두면 생선의 수분기가 빠져나와 보다 맛있게 구울 수 있습니다. 종이 호일을 깔고 파트 페이테를 올린 뒤 동그랗게 썬 호박을 올려줍니다. 호박 위에 연어를 올려줍니다. 관자 무스를 올려줍니다. 다시 연어로 무스를 덮어줍니다. 파트 페이테 주변에 노른자를 바르고 다른 파트 페이테로 덮어줍니다. 기다랗게 자른 파트 페이테로 장식을 해줍니다. 포크로 눌러주면서 떨어지지 않게 해줍니다.
달걀 노른자를 발라줍니다. 오븐팬 위에 올려놓은 뒤 포크로 구멍을 뚫어줍니다. 백구십 도에서 삼십 분간 굽습니다. 앞뒤를 바꾼 다음 십 분간 더 굽습니다. 맛있는 연어파이가 구워졌습니다. 소스를 만들어 봅니다. 냄비에 다진 양파를 넣고 화이트 와인, 화이트 비네거를 넣고 끓여줍니다. 와인이 반쯤 줄어들면 버터를 넣고 녹여줍니다. 소금 넣습니다. 후추도 넣습니다. 소스를 체에 걸러줍니다. 연어 파이를 자르고 만들어진 소스를 뿌려줍니다. 연어 파이 맛있게 드세요.